이 시간 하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일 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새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가 네게, 어, 내게 내라. 그렇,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소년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씌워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어, 두, 두 가정이 비교되면서 대조되면서 어, 설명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 가정은 엘리와 또 그의 아들들, 어, 대제사장과 또 제사장들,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그 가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가정은 어, 엘가나와 또 한나의 어, 한나의 한나의 가정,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어, 사무엘과 그 어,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쳐서 하나님 앞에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섬기도록 했던 그 어, 이 사무엘의 가정을 우리가 두 가정을 비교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두 가정은 아주 다른 결과를, 어, 아주 반대되는 결과를 어, 결국 낳게 되는데요. 첫 번째 엘리의 가정은 어, 결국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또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정인 이 사무엘의 가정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또 하나, 어, 은혜를 내려주셔서 이 어, 엘가나와 한나에게 더욱더 많은 자녀를 주게 된다라는 것을 이 성경은 기록하게 됩니다. 어, 이 구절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어, 가르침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엘리와 또 그 아들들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던 그러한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인도해야 되는 역할을 맡았었고, 그리고 어, 하나님께 드리를 제사를 어, 그렇게 맡고 있었던 아주 중요한 직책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어, 아주 많은 권력을 누리고 있던 그러한 가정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어, 그러한 가, 그렇게 가진 권력을 가지고 그 권력을 남용했고, 또 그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고, 또 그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다라는 것은 결국 어, 하나님을 멸시했다라고 우리가 결론을 내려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 성경 구절을 살펴보면 어, 십삼 절부터 보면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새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을 제사장이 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 그곳에, 어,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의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도 전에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어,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 내게 내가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지금 어, 이 엘리의 아들들은 단순히 어, 제, 엄격한 제사법을 어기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을 어, 강제로 빼앗기도 하는, 또 어, 그 제사를 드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히려 피해를 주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어, 가까이 해주는 그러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뿐더러 오히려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의 그 관계를 방해하는 일까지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아주 심각한 죄의 문제가 어, 이들 가운데 있었고 어, 결국 이것이 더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어, 대제사장인 엘리가 이것을 그냥 방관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 계속해서 이 엘리의 가정에게 어, 굉장히 어, 또 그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권력을 결국 하나님께서 심판으로 가져가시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어, 그 사무엘의 가정을 우리가 살펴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한나가 아기를 낳지 못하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어, 낙심을 했고 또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매달리면서 어, 하나님께 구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사무엘이라는 귀한 아들을 허락하셨는데 한나는 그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서원을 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어, 성실히 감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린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바침으로 인해서 사무엘은 아주 어린 시절부터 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되는 제사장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어, 계속해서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일을 감당을 합니다. 그런데 구절들을 살펴보면 단순히 이 어, 한나와 또 엘가나가 어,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고 난 뒤에 그냥 어, 사무엘을 내버려 둔 것이 아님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어, 십구 절서부터 다시 보게 되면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어, 엘가나와 그의 아내 한나는 이 귀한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쳤지만 계속해서 이 사무엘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를 어, 만나러 매, 어, 매년 갔고 또 그를 위해서 겉옷을 지어다가 입혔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계속해서 어, 하나님께 드린 아들을 그냥 내버려 둔 것이 아니라 이제 내 아들이 아니니 너 알아서 살아라 라고 한 것이 아니라 부모의 역할로서 그 아들에게 해야 했던 그 책임을 성실히 어, 끝까지 감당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기쁘게 그 마음을 기쁘게 받았을 것이고 또 어, 그 어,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 마지막 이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그리고 어, 하나님께 바쳐진 사무엘 또한 어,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 이 가정, 이 두 번째 가정이 받은 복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어, 하나님께서 이 가정이 어, 가지고 있었던 신실한 믿음을 통해 어, 드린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한 신실함으로 이 가정에게 복을 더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드릴 때에는 어떠한 공식이 성립이 되냐면, 우리 마음 가운데 신실함이 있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신실함으로 우리에게 그것을 돌려주신다라는 것이고, 또 우리 마음에 그 신실함이 없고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이 어, 무엇을 하든지 봉사를 하던 예배를 드리던 그 어떠한 것들이라도 어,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 없이 신실함 없이 하게 되면 결국 그것은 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어, 이것은 이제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해당되는 그러한 어, 가르침 어, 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다 어, 해당이 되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어, 서 있는 어, 그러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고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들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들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하고 또 그 지키고 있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을 어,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어, 사역들을 감당하게 될 텐데, 어, 그 가운데서 결국 우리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어, 언제든 잃어버리, 잃어버리게 되거나 우리 마음 가운데 신실함을 잃어버릴 때에 우리 또한 엘리와 또 그 아들들이 저질렀던 그 잘못을 우리 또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저지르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향한 경외하는 마음이 지켜지고 있는지, 어, 그 모든 순간 속 하나님께 어, 우리가 예배 드리고 하나님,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봉사하는 그 시간들 속에서 그것이 혹시 어, 내 욕심을 위한 것이 아닌지, 그냥 어, 무언가를 그것을 통해서 내, 내, 어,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들로 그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봐야 할 것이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힘이나 권력들을 사용을 해서 어, 그런 부당한 이득을 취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한나와 또 엘가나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그, 그 한 번 드린 것들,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자녀가 됐건 또 우리의 삶이 됐건 우리의 시간들이 됐건 우리의 재정들이 됐건 그것들을 우리가 한 번 드린 것으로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어, 그 드린 어, 하나님께 드린 어, 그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돌아보면서 어, 우리가 신실함을 잃지 않도록 어, 하나님을 향한 우리 마음이 끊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계속해서 어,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어, 결론은 어, 십이, 처음 십이 절 말씀과 이십이 절 말씀을 계속해서 좀 함께 비교하면서 묵상을 하는 것으로 어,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십이 절 말씀과 이십일 절 말씀을 어, 동시에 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경험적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그, 그 결과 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시간들의 결과는 결국 어, 하나님을 멸시하게 되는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어, 사무엘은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 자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어릴 때부터 성실함, 성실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봉사했던 그 삶을 통해서 어, 사무엘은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그 동행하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어, 육신만 자란 것이 아니라 어, 영적인 성숙함도 결국 이루게 됐다라는 것이죠. 결국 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어, 우리가 현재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지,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운 그러한 어, 관계를 맺으면서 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어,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현재 그러한 삶을 살고 있지 못하다면 더욱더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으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이후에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때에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엘리의 가정과 또 사무엘의 가정을 비교되는 것을 또 보면서 우리 스스로의 믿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 신실한 믿음을 갖지 못할 때에 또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어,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을 어, 가볍게 여기거나 또 어, 그런 규칙을 어기거나 또 어, 그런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지 않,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음을 저희들이 또 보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어, 저희 스스로가 또 돌아볼 때에 어, 그렇게 잘못되어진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을 어, 고쳐나갈 수 있는 그러한 회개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어, 사랑하는 또 신실한 믿음으로 저희들이 나아갈 때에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더욱더 어, 저희들의 가정과 또 저희들의 어, 속해 있는 공동체와 또 앞으로 우리가 만날 모든 사람들 가운데 어, 평안이 있고 또 어, 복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저희들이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 오늘 하루 동행할 때에 그 동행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지게 해주시고 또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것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